안녕하세요. 노마에티비의 노마입니다. 저는 지금 중구 동인동이고요. 동인 삼가 쪽이고, 앞에 보이시는 곳은 아마 대구에서 가장 오래된 아파트였죠. 동인 아파트, 드디어 철거 공사 중이고요. 제가 어릴 때 태어나고 이제 자랐던 곳입니다. 오랜만에 또 고향 왔다가 아, 설마 아직 이 집이 있나 했는데 이 집이 아직 있네요. 제일숯불 돼지갈비. 대박이다. 최소 사십 년 넘은 집이고요. 장사를 안 하는 줄 알았는데 불이 켜져 있길래 이 집에서 정말 어릴 때 추억을 생각하면서, 이 집은 또 이렇게 맛집이라고 소개하기보다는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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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된 노포집, 거의 뭐 동네 사람 말고는 모른다고 생각 보셔야죠. 오늘 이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네, 바깥에는 어르신들이 계셔가지고 정말 집을 개조했기 때문에 집에서 장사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네, 메뉴판에 있지만 제일 왼쪽 돼지갈비 육천 원밖에 안 되고요. 엉갈비를 시키려고 했으나 우리 집은 돼지갈비밖에 없어요 하시네요. 사장님 그대로신 것 같고 사 인분 이상입니다. 아, 돼지갈비 사 인분 양이 어마무시하고요. 기본찬 보시면 진짜 가정식 집밥처럼 창란젓에다가 와, 견과류 나물에다가 꼬막도 있고 죽인다. 와, 사 인분 양 진짜 어마무시하네, 어마무시해. 맛있게 한번 먹어보세요. 아, 진짜 저는 거의 한 삼십 년 만에 먹어요. 음, 와, 어떻게 이렇게 맛이 변하지가 않죠? 여러분들, 제가 이 집은 진짜 거짓말 아니고 유튜브를 올릴지 안 올릴지 고민을 좀 하겠지만, 저는 정말 추억 때문에 왔고, 이게 어르신한테 제가 저희 어르신 얘기도 하니까 다 어르신들끼리 아시는 분들이고, 자제분들도 다 자, 자, 제 국민학교 후배님들이고, 그러니까 이런 집들은 제가 맛있다 맛없다를 논할 수가 없는 집입니다. 제가 어린 시절에 추억이 있던 집이고, 진짜 뭐 어린이날, 어린이날이나 크리스마스나 돼야지 저희 아버님 손잡고 올 수 있는 그런 집이었거든요. 지금은 제 돈 주고 사 먹을 수 있지만, 근데 솔직히 기대를 많이 안 하고 왔지만은 좀 맛있네요. 지금 제 입에는 맛있어요. 맛있고 반찬들도 여기 보시면 정말 집 반찬처럼 창란젓 주시는 분 잘 없고요. 이게 어릴 때 감성이잖아요. 일 인 일 상추 딱 이래가지고 같이. 음. 상추도 보시면 보들보들하게 옛날 상추. 저는 원래 깻잎파인데 옛날 생각하면서 상추를 딱. 국내산은 아닙니다. 국내산은 아니지만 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 사 인분을 시키셔도 이만 사천 원, 육사 이십사. 착한 가격이죠. 고추하고 마늘 딱 해가지고. 아, 요즘 참 동네에 이렇게 노포집들이 얼마 전에 동서도 다녀왔지만은 어르신들 그냥 이렇게 장사 때문에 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집에 계시면서 동네 분들 위주로 그냥 소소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, 플리즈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 유튜브 보고 왔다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르신들 건강 때문에 제가 한번 찾아뵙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. 노포집에서는 근데 솔직히 맛있어요. 제 입에는 맛있고 제 입에는 괜찮으니까 여러분들 어쨌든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오시는 분들 피해 안 가게끔 최대한 한잔 하씩. 사장님, 사모님 제가 따로 나갈 때 인사드리겠지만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하얀 쌀밥을 딱 해가지고 된장, 된장도 보면 약간 미소 된장 냄새도 나고요. 이게 어릴 때 여기 좀 자극적이지 않은 진짜 집된장 같은 그런 맛이거든요. 와, 맛있다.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는데 어머님이 원래 경상도 분이 아니세요. 아버님은 또 토종 경상도 분이시고.
아버님이, 사장, 아버님, 남자 사장님이 동인동 토박이. 와, 반찬 진짜 맛있고요. 와, 갈비가 옛날 감성의 갈비를 드시려면 꼭 이 집 오세요. 강추. 네, 음식이 조금 남았지만 이제 사모님이, 사장님 다시 또 말씀드리니까 굉장히 또 저희 집하고도 잘 아시네요. 저는 진짜 어릴 때 와서 기억이 잘 없는데 저에 대해서도 많이 아시고, 예, 그래서 온 건 아니고요. 저는 정말 추억 찾아서 왔고 문이 열려있길래 인사드릴 겸 해서 왔는데 또 오니까 제 기준에 굉장히 맛있었고, 어, 올려, 올리겠습니다. 올리겠는데 뭐 맛의 평가는 제가 감히 할 수 없는데 저는 제 입에는 진짜 맛있었고요. 정말 이런 집들이 진짜 진짜 오래 오랫동안 계속 이제 유지됐으면 좋겠고요. 우리 사장님들 뭐 영상 보시, 안 보실 거지만은 늘 건강하시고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저도 또 좀 더 건강하게 해서 여름 되기 전에 또 몸을 좀 회복해가지고 더 좋은 곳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한 잔 먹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